자, 그러면 여기 지금 파일을 좀 만들어 놨어요. 원하시는 파일로 만드시면 되고, 우선 뭐부터 해볼 거냐면은 한번 여기서 이거 누구나 조회할 수 있는 거 뭐 이런 거 마켓 코드 조회 이거 한번 해볼게요. 마켓 코드 조회 간단하죠? 여기 있는 거 그냥 복사 붙여넣기로 하셔도 돼요. 네, 하셔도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복사 붙여넣기. 리퀘스트 이런 거 라이브러리 설치 안 되시는 분들은 설명란에 남겨 놓을게요. 그러니까 따라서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똑같이 하고 똑같이 한 다음에 바로 그냥 실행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 나오죠. 마켓에 비트코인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쭈루룩 나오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참고로 이거 정렬된 거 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 JSON 정렬 사이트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잠깐만요. JSON 정렬해주는 사이트가 막 이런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 넣으면은 이렇게 정렬이 돼요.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이 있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됐죠? 자, 이거는 뭐 검색하면 나와요. 네, 검색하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끄고 아주 쉬웠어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잠깐만요. 이런 거 이거 quotation <laughs> API는 이런 식으로 다 요청을 해볼 수가 있고요. 다른 것도 다 비슷비슷해요. 그냥 뒤에 끝에 이거만 바뀌어 있어요. 이 주소만. 주소 바뀌어 있고 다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자, 그리고 또 봐야 될 게, 됐어요. 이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자산을 한번 요청을 해볼게요. 자산 이건데, 이거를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하셔도 되지만은 저는 한 줄 한 줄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거는 그냥 지울게요. 이거는 뭐 간단했으니까 지우고, 자, 지우면 안 되겠네요. 카페에 있는 예제 코드랑 맞춰야 되니까. 자, 그냥 주석을 쳐서 닫아 놓을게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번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잠깐만요. 우선은 저희가 요청할 때 데이터들 노출이 되면 안 되니까 이 라이브러리 통해서 압축을 시키고요. 참고로 이것도 설치를 해야 될 거예요. PyJWT라는 걸 설치해야 되는데 설명란에 써놓겠습니다. 그리고 거래소로 요청할 때 요청자 식별자 값이 있어야 되죠.
자, 그리고 식별자 값이 있어야 되는 거는 구분을 해야 되니까 요청 구분을. 그리고 hash 일정량의 문자 크기로 바꿔서 요청을 할 거예요. 그래야지 네트워크 요청할 때 누락도 없고 안정성이 보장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이거는 이제 네트워크 요청할 수 있는 형태로 인코딩을 해준다 라는 거고요. 됐어요. 됐고 저희가 지금 이거 하려 했죠. 자산조회 할 건데, 자, 그래서 여기 있는 거 이제 뭐 복사 붙여넣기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복사 붙여넣기를 쭉 해서 파이썬으로 복사 붙여넣기, 이렇게 됐습니다. 됐고 이거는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이렇게 쓰지 말고 그냥 받은 거 있죠? Access key 넣어주고, 저는 여기 노출되니까 잠깐만 파일 하나 만들어 놓고 저는 옮겨 놓을게요. 저는 파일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키가 어떤 게 필요하냐면은 저는 여기 제 거 여기 넣어 놨어요. 저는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업비트 access key 넣어주고요. 그리고 여기다가는 업비트 secret key 넣어주고요. 됐죠? 여기 URL에 여기다가는 그 있잖아요. 업비트. 이거 넣어주시면 돼요. 이거를 넣어주시면은 됩니다. 이렇게 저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넣으시면 돼요. 됐어요. 됐고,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다 들어갈 거고요. 데이터. 그리고 이런 식으로 압축을 해주고 데이터 넣어서 최종적으로 전송을 하시면 돼요. 그럼 값이 나올 거예요. 한번 에러가 없는지 실행을 해볼게요. 일단 한번 실행해 보세요. 저도 지금 실행해 볼게요. 자, 실행을 했는데 잘 나오시나요? 잘 나오세요? 우선은 저 이거 금액. 이거 돈 많이 떨어졌어요. 이거 손실 많이 봐서. 그래서 데이터가 저는 지금 원화밖에 없어요. 원화밖에 없어서 이렇게 나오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잘 나오죠? 그러면 이게 나온 게 지금 리스트 형태에 맞냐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타입 써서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하고, 자, 보겠습니다. 리스트 형태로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자, 그래서 데이터 나오는 거를 봤어요. 간단하죠? 정말 쉬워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저희 보유 종목 뭐가 있는지 알고 싶을 때는 그냥 이렇게 요청하면 된다라는 거고, 이렇게만 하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threading을 이용해 볼게요. Threading. Import threading 이용하는데 이거 왜 이용하냐면은 보유 종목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매매를 할 때마다 바뀌잖아요. 그래서 저는 계속 몇 초마다 계속 요청해요. 몇 초마다. 몇 초마다 요청하는데 다른 코드들도 동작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threading을 이용하는 거고, 이거 threading 헷갈리시는 분들은 저희 Python의 정석 거기서 보고 오시면 됩니다. 간단히 설명하면은 여기다는 A 코드가 실행 중이고 threading 라이브러리 이용해서 만든 sub thread에서는 뭐 보유 종목, 이 계좌 요청하는 거를 실행 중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동작하는 구역이 다르기 때문에 막 이거 A만 실행되고 B가 실행 안 되거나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그래서 동시성을 가지고 실행하기 때문에 쓴다 라는 거고요. 자, 여기다가 함수 하나 만들어 보자. 함수, 뭐라고 할까요? 계좌 account loop 이렇게 쓰고 이거를 다 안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시면 되고, 자, 됐죠? 그리고 여기다가도 print res json. 자, 됐어요. 그러면은 이게 계속 요청이 되는지 봐야 되니까 우선은 잠깐, 이거 너무 기니까 접어 놓을게요. Threading 라이브러리 이용해서 이용하고, 그리고 thread 이걸로 타겟은 account loop. 끝에 괄호 붙이면 안 돼요. 붙이지 않고 함수 메모리만 보내줘야 됩니다. 여기서 바로 실행하려고 할 때가 괄호 붙이는 거죠. 그리고 start. 자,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고, 열어보면은 여기서 이제 저 새로 생긴 thread에서 계속 돌릴 거니까 while true로 계속 요청할 거예요. 그리고 너무 빨리 요청하면 안 되죠. 요청 제한 횟수가 있으니까 타이머를 걸어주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 timer sleep, 아이고, 이게 아닌가? 잠깐만요. 타이머 뭐였죠? Sleep, time sleep, 아, time sleep이네요. 타이머가 아니라 time sleep. 맞아요. 그리고 아, 1초? 1초 해볼게요. 1초. 자, 그러면 이 데이터가 계속 나와야겠죠? 계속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실행. 자, 실행해서 보니까 이런 식으로, 어이구, 이런 식으로 잘 나와요. 네. 이런 식으로 1초마다 나오죠. 그래서 앞으로 뭔가 매수를 했다 그럼 보유 종목이 더 생기잖아요. 그럼 더 나올 거예요. 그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됐어요. 됐고, 이거는 종료를 할게요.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인이 됐고, 지금 이 부분이 이해 안 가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샘플 하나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이렇게 안 하고 threading으로 돌리지 않고 얘를 일단 이렇게 그냥 실행했어요. 저 안에 while문 들어가 있죠. 그리고 뒤에 저는 이후 코딩 실행. 뭐 이후 코딩 실행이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실시간 팁봉 수신. 팁봉 수신을 계속 할 거예요. 그래서 우선 앞에 보유 계좌부터 요청을 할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돌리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 자, 계속 돌죠. 지금 그게 안 나와요. 팁봉 수신하는 그 프린트 문이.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잠깐만요. 이거 팁봉 데이터 수신을 빼고 다시 원상복귀 시킨 다음에 threading으로 보내고 그리고 이렇게 돌릴 거예요. 얘도 타임 걸어주죠. 타임 슬립. 얘도 1초. 그래서 이렇게 실행하면 어떻게 되냐. 보죠. 실행하면은 결과값이 서로 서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요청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됐어요. 일단 여기까지 1대1 요청하는 거를 봤고요. 자, 그러면은 이어서 1대 다 계속 팁봉 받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